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6장 펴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말고 시편 107편을 펴시기 바랍니다. 시편 107편. 오늘 저희가 일부 예배 때 펴놓으시고 찬송을 했습니다. 우리 한국 찬송에도 있죠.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그런 찬송이 있어요. 주의 크신 일을 내가 알리라. 복이라는 것은 뭐냐면 주의 크신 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복이라고 말을 하고, 내가 이룬 것은 성취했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복은 하나님과 관계 있는 사람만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티브 잡의 마지막 이 말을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스티브 잡은 나는 복받은 자다라는 말을 한마디도 못한 사람이었어요. 많은 것을 이루었다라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게 이제 큰 차이입니다. 스티브 잡스, 우리 잘 아는 대로 그 애플을 만든 사람이고 컴퓨터 계통으로 이 사람이 56세에 죽었습니다. 2011년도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서요. 너무나도 유명한 인물이니까 당신은 종교가 무엇입니까? 어떻게 인생을 살았습니까? 물어봤을 때 본인이 대답하기를 나는 불교를 믿는 사람이고 나는 야채주의자입니다. 그렇게 본인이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묵상과 과일, 야채를 통해서 건강하려고 했었다는 그 모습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마지막 말인데 여기에 뭐라고 말했냐면, 나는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성공한 사람입니다. 성공의 표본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가 한 일을 벗어나서 일과 떨어져서 생각하면 I have little joy. 나는 기쁨이 없습니다. 거의. 이제 마지막, 이제 나에게 남아있는 것은 오직 부와 이 돈에 대한 그것만으로는 나는 그 관계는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병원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내 인생을 지금 돌이켜봅니다.
많은 돈을 벌었고 나는 많은 것을 성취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죽음 앞에 있는 나 자신을 볼 때에 it's meaningless, 헛되다라는 말밖에 내가 할 것이 없습니다. 지금 어둠 속에 지금 병원 침대에서 이 기계에 파란 불이 깜빡거리는 것을 봅니다. 그 기계가 나를 숨을 쉬게 해주고 그 기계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신이 나에게 점점 가까워오고 있는 것을 느낄 뿐입니다. 이제 내가 알겠습니다. 돈을 모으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하는 것을 지금 나는 깨닫습니다. 정말로 그런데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돈 말고 다른 것을 추구해야 한다라고 나는 지금 생각을 합니다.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아마 그것은 관계일 것입니다. 아니면 예술 아니면 꿈. 돈을 위해서만 내 인생을 살아온 나는 지금 twist being. 나는 사람이 나 자신이 트위스트, 정상적이 아닌 좀 삐뚤어져 있는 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 마음에 사랑을 넣어주었습니다. 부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는 내 생에서 부를 성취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 내가 가진 부는 나와 함께 죽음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사랑의 집결체, 내가 얼마나 사랑했었는가, 누구를 사랑했었는가 하는 그 기억만을 내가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과 관계가 정말 riches, 부요하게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직 이 사랑과 관계만이 나를 따라올 수 있는 것을 지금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나에게 힘을 주고 빛을 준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늦은 거죠, 사실은.
사랑은 몇천 마일의 먼 거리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삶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가고 싶은 대로 가십시오. 원하는 것을 해보십시오. 지금 병원 침대 위에 있으면서 가장 비싼 것이, 돈이 가장 많이 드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니 병원 침대 위에 있는 게 돈이 제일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돈이 있으니까 어떤 사람을 시켜서 나를 운전해서 어디든지 데려달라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침대 위에 있으면서도 사람들은, 내 회사 사람들은 나를 위해서 돈을 벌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깨달은 것은 아무도 나의 이 병을 대신 짊어질 사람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짊어지시는 거예요, 우리를. 그리스도가 없으니까. 돈은 잃어버렸다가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명은 한번 잃어버리면 끝나는 것입니다. 수술실에 들어가서 한 가지 생각이 나는 것은 내가 건강의 삶을 살게 하는 책을 끝까지 읽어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Book of Healthy Life. 근데 저는 이거를 Book of 그냥 Life, 생명책을 읽어봐야 되는데 건강책을 끝까지 읽어봐야 됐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이제 죽음의 커튼이 내 얼굴 앞으로 내려오는 것을 느낍니다. 여러분들은 treasure love, 사랑을 소중히 여기세요. For your family. 여러분 가족을 사랑하시고 your spouse, 부인 남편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친구를 사랑하고 그리고 여러분 자신을 잘 돌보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십시오. 이것이 스티브 잡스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 주님을 모르는 자였지만 정말 여기 보니까 생명, 사랑, 이 모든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줄 수 있는 것들이죠. 예수님만이. 예수님이 생명이요, 예수님 우리에게 사랑이시요. 그래서 이걸 제가 보면서 우리는 더 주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게 된 걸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고, 정말 중요한 것들은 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채워주시는 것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시편 말씀 잠깐 보겠습니다. 시편 107편 19절입니다. 왜 관계가 중요한가 여기에 나옵니다. 관계를 잘 갖고 살아라, 스티브가 그랬어요. 시편 107편 19절입니다. 19절에 이에 우리가 근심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근심 중에는 누구에게 부르짖는다 그랬어요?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그 고통에서 구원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 근심이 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구원이 없어요. 여러분, 그건 꼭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이 능력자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에만 나오는 거예요. 창조에만. 2장부터는 여호와가 나오는데 여호와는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이건 여기서 딱 벌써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뭐냐면 내가 여호와가 내 삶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온 천하 만물, 스티브도 오늘 스티브 이 잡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이라는 말을 표현했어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사랑을 다 부어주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구원하지 못해요. 창조하시고 능력자이신 것만 나옵니다. 여호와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신약의 좌슈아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그래서 여기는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신 자, 그런 자가 근심 중에 부르짖으면 여호와는 구원자시니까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여호와와 구원은 같이 나옵니다. 여러분 성경 보세요. 하나님은 구원이 없어요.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우리가 잘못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했을 때 심판을 선언하시고 이런 데는 하나님의 맥락이 다 나옵니다. 그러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했을 때 선포하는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또 불쌍히 여겨가지고 그 출애굽을 시키고 이를 구원할 때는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가 꼭 하셔요. 예수님께서. 참 엄청난 진리입니다. 이 단어 하나가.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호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느냐? 20절입니다. 우리를 어떻게 구원한다 그랬죠? 저는 그 말씀을 보내서 우리를 고치신다 그랬습니다. 말씀. 이 말씀은 지금 우리가 읽는 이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고 또 누가 말씀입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이름은 언제 주어졌어요? 신약에 가서 주어졌어요. 태초부터는 말씀으로 계속 나옵니다. 말씀. 그래서 나중에 뭐랬지? 요한복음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성육신 하기 전에 엄청 많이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가신 분도 여호와 예수님이 인도해 가신 것입니다. 출애굽시켜 가지고. 항상 말씀이 우리를 고치신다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읽어야 돼요. 알아야 됩니다. 날 고쳐주실라 그래도 말씀을 모르면 고침을 못 받으니까 예수님을 알아야 돼요. 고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경에서 건지신다. 왜 자꾸 계속 건진다 구원이 나와요? 여호와니까, 예수님이니까, 구원자니까. 고치시고 우리를 건지십니다. 여호와의, 계속 여호와죠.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로다. 찬송하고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감사제, 제는 제사입니다. 감사제사를 드리고 노래하고 그 행사를 선포할지어다. 여러분, 찬송과 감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예요. 제사. 하나님 원하시는 거 제사가 바로 찬양과 감사, 감사제, 요제. 이거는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죠. 전부 뭡니까? 동물을 잡아다가 오늘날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그게 없으면은 그 제사가 안 되는 겁니다. 제물이 없으면 제사가 안 되는 거예요. 말로만은 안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행사를 선포할지어다. 그래서 우리 일부 예배 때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 하나님 은혜 받은 거 감사하는 분 일어서서 말해보라. 그 사람들이 선포했어요. 이 간증을 하는 것입니다. 그 행사를 선포하라 하는 건 간증해라 서로. 아멘. 우리 삶 속에 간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전부 다 뭐냐면 이 축복은 하나님이 내 삶에 하시는 것이 그게 다 복이라는 것이에요. 복. 그러나 내 삶에서 내가 성취한 것은 성경의 복이라고 표현 안 해요. 내가 이룬 것, 성취했다. 그렇게. 그래서 불신자는 그런 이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편 100편 찾아보세요. 시편 100편. 앞쪽으로 한 4장 정도 앞으로 가면 시편 100편 4절입니다. 시편 100편 4절입니다. 첫 단어가 뭐랬죠? 어떻게? 감사함으로 어디에 들어간다 그랬어요? 그 문. 이 어디 문일까요? 네, 이것은 구약의 그 성막, 장막, 그러니까 오늘날 이게 텐트 교회, 오늘날 교회입니다. 교회. 그래서 감사함으로 성전, 교회의 문에 들어가라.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왜냐하면 왜 궁정이라고 했어요? 주님이 만왕의 왕이십니다. 궁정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러분 오늘 궁정에 여기 성전에 들어오시면서 감사와 찬송하셨습니까? 예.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찬송합니다. 근데 어떻게 찬송했죠? 5절에 여호와는 선하십니다. God is good. 하나님 좋으신 분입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전부 여호와죠. 그의 여호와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이렇게 송축하라 했어요. God is good all the time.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들으시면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 처해도 하나님께 얼마든지 찬양하며 감사할 수도 있고 얼마든지 원망하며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한테 달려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 중요한 거 하나는 뭐냐면 기도와 찬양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어떤 상황에 처해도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날 구해달라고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주님이 그래도 내 삶에 지금 이 감옥에 나와 함께 계시니 감사합니다. 이 열악한 상황에도 함께 계시니 감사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그 사람한테. 근데 그 같은 상황에서 원망하고 불평해도 능력이 임하는데 그것은 악한 영의 능력이 임해요. 그래가지고 그 힘 때문에 눌려서 자결하는 사람도 나오고 뭐 다 능력이 있습니다. 원망, 포기하는 데는 어둠의 세력의 능력이 임하는 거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때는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한테 달려 있어요. 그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뒤쪽으로 사도행전 16장 16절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모든 상황에서. 찾으셨어요? 사도행전 16장 16절입니다. 상황을 보겠습니다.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어요. 16절 바울과 실라 두 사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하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을 크게 이하게 하는 자라. 그러니까 이 점치는 여자의 주인이 여럿이 있는 거예요. 하이어를 한 거죠. 그런데 바울과 우리를, 바울과 실라, 누가 이 저자, 이들을 쫓아와서 소리를 지릅니다. 그냥 조용히 말하는 것도 아니고 큰 소리로. 바울과 실라가 설교를 못해요. 전도를 못해요. 이 여자 때문에. 이 여자가 소리 질러 가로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 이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영의 세계는 아주 정확하게 압니다. 이 사람들이 정말 복음을 전하는 자고 예수가 구원자라는 것을 영의 세계 너무 잘 알아요. 우리 사람이 영적으로 가르쳐줘서 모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항상 귀신 들린 자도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요, 우리를 벌써 우리를 괴롭게 하려 오셨나이까. 사람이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하루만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18절에 이같이 뭐라 그랬어요? 여러 날을 하는지라. 그 동네에서 전도를 못해요. 설교를 못해요. 이 여자 때문에.
여러 날 이제 바울이 심히 괴로워서 돌이켜 그 귀신에게입니다. 그 여자한테 안 했다는 걸 잘 알아야 돼요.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귀신이 나가니까 점을 이제 못 치는 거죠. 종의 주인들은 자기 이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뭐만 생각하는 거예요? 돈만 생각하는 거지. 그 여자가 귀신에서 놓여서 정상이 된 건 생각 안 하는 거예요. 돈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가지고 저자는 시장이죠. 시장으로 관원들에게 끌어갔다가 그 동네 시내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이 사람들은 유대인인데 우리의 성, 이 로마, 우리를 심히 요란케 하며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치도 못할 풍속을 전해 괜히 죄목을 씌우는 거죠. 그랬더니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송사하니 상관들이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 벗겼습니다. 그리고는 매로 쳤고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분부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이러한 명령을 받아 저희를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창고에 든든히 채웠더라. 이게 여러분, 이게 여기가 지금 이게 감사할 상황입니까? 아니죠. 그런데 선택권은 우리한테 달려있다는 걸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도 원망할 수 있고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25절 그 다음 절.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뭘 선택했어요? 기도와 하나님을 찬미하는 걸 선택을 했어요. 했더니 쬐끄맣게 하지도 않았어요. 그것도 얼마나 크게 했던지 주변에 있는 죄수들이 다 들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 악한 상황에 있을수록 큰 소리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을 해야 됩니다. 그냥 목소리 계속 나올까 말까 하고 주여 이러고만 앉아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큰 소리로. 그랬더니 보세요. 기도와 찬양의 능력이 그 다음 줄입니다. 이에 그렇게 했더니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감옥문이 다 열리고 모든 사람에 매여져 있던 이 쇠고랑도 다 벗어진지라. 이것이 기도와 찬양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잘 기억하셔서 모든 한 군데만 더 보겠습니다. 왜 기도와 찬양이 이렇게 중요하냐? 한 군데만 더 봐요. 뒤쪽으로 갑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찾아보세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개가 다 바울과 실라가 한 거 아닙니까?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근데 중요한 거는요, 이 16절, 18절 사이에 중간에 들어간 게 뭐죠? 쉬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하면 항상 기뻐할 수 있고, 쉬지 말고 기도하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 중간에 들어간 겁니다. 어떤 상황에 처해도 기도하세요. 그러면 항상 기뻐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이걸 모르는 사람은 뭐라 그러죠? 뭐가, 아니 당신 상황이 저렇게 그런데도 뭐가 그렇게 좋다고 히히하고 있냐고. 그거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 말씀을 아는 사람은 항상 기뻐하라 그랬다고. 좋을 때만 기뻐하라 그랬냐고. 그러면 성경 구절 한번 가져와 보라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거는 어떻게 가능해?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써. 일하면서도 우리 기도할 수 있죠? 그죠? 일하면서 얼마든지 하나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운전하면서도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도의 정의가 뭐라 그랬죠? 기도와 간구가 있다 그랬죠? 기도는 간구가 아닙니다. 그래서 두 단어가 다르. 여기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뭐에 기도하라는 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관계. 찬양하고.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 찬양했다. 거기서 주시옵소서 하나도 없잖아요. 기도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랬더니 우리 이 옥토의 문이, 이 감옥 문이 열리게 주시옵소서 그랬습니까? 안 했잖아요. 안 했는데 그냥 촥 열리지 않습니까? 능력은 관계에서 오는 거죠. 주시옵소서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추수감사절 맞이하여서 주님이 1년간 저희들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과 자비와 긍휼 너무나도 많고 너무 감격스럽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또 예수님 여호와를 나의 구세주뿐만 아니라 나의 인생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고 우리 마음속에 성령 기름 부으심을 주셔서 저희들 세 분께서 24시간 늘 함께하여 주시는 것 생각할 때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절대로 혼자가 아니고 혼자 해결하라 하시 아니하고 지혜 주시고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기도할 때에 들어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늘 기억하게 하셔서 주님께 부르짖어서 건짐받고 구원받고 해결을 받고 주님을 더 알고 더 사랑하며 주님 주시는 생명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